KBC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경기 북부 지역별 주요 소식입니다.
파주시의 파평 일반산업단지 계획이 국토교통부 수도권 정비실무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파주시에서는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박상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파주시는 지난 2월 경기도 지방산업단지 계획심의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던 파평면 장파리 일원에 계획 중인 파주 파평 일반산업단지 계획이 국토교통부 수도권 정비 실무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8일 파주시에 따르면 수도권 정비 실무위원회 심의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서면을 통해 지난 3월 30일부터 4월 3일까지 시행됐으며 파주 파평 일반산업단지 안건은 조건부 가결돼 지난 7일 최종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정비 실무위원회 심의는 성장관리권역에 30만 제곱미터 이상의 공업용지를 조성할 때 수도권 정비 및 발전에 관련되는 주요 사항들을 심의하기 위해 시행되며 파평 일반산업단지 계획의 승인을 위해 지방산업단지 계획심의위원회 심의와 함께 이행이 필요했던 절차입니다. 이번 심의 통과로 산업단지 계획 승인을 앞둔 파평 일반산업단지는 593.325제곱미터 규모로 2022년까지 조성될 계획이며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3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와 7천억 원 규모의 생산 유발 효과가 예상됩니다. 파주시는 파주 파평 일반산업단지가 조성되면 접경지역으로 인구 감소가 가속화되고 있는 파주 북부 파평면 지역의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CS 박상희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주시에서는 코로나19 의심 환자가 자가격리 중 무단으로 이탈하는 경우 무관용 원칙을 적용합니다.
가족과 이웃의 건강과 공동체 사회의 안전을 위해 힘쓰는 모습입니다. 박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파주시가 최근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코로나19 의심 환자의 자가격리 중 무단 이탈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시는 자가격리 이탈자 관리를 위해 불시 현장 방문을 통해 확인할 계획이며 무단 이탈이 확인되면 즉시 경찰과 함께 현장 출동해 강제 복귀 및 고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지난 3월 30일부터 증상이 없는 입국자가 코로나19 검사 전 시민과 접촉할 수 있는 상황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임시생활시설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공무원 300여 명을 전담 공무원으로 지정해 해외 입국자를 대상으로 공항 이송, 생활시설 입소, 검사 귀가, 자가격리까지 원스톱으로 철저히 관리하고 있으며 안전보호앱을 통해 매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코로나19로부터 시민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내는 것이 최우선 목표라며 가족과 이웃의 건강과 우리 사회와 공동체 안전을 위해 책임감을 갖고 자가격리 수칙을 반드시 지켜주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박상희였습니다.